여기는 맥플러리 될까?
어딨지? 아이스크림 어딨어? 아, 스위티드 오레오 맥플러리.
Yes. Yes.
오레오 맥플러리?
Yeah. 자기는 뭐 마실 건데?
난 그냥 난 커피 자기가 한 입만 마셔도 돼?
미디움. 저희 맥도날드 콜드브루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됐어.
맥플러리 짱 많이 줘. 콜드브루 먹. 저희는 저희가 자주 가는 와인바 가서
나술 대리.
낮술 때리고 다음 주에 있을 미팅하고 미팅 정리하고 이제 저희 다, 다 다음 주인가 이사지?
응.
다 다음 주 토요일에 이사해서 그것도 해야지. 막막해. 막막 그 잡. 할 수 있다. 암튼 와이너리 도착해서 다시 켜볼게요. 저희 바로 밖에 앉았어요. 아니, 안에 앉는 사람들이 없어. 다 밖에 앉아. 저희가 온 데는 유 다운타운. 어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리고 저희는 이거 화이트 두 잔에 fish and chips 시킬 거예요.
어우, 어.
어때?
그러려고 산 거다.
맞아. 자기는 왜 계속 선글라스 끼고 있어?
눈부셔. 저 건물이 눈부셔. 저 건물이 하얘서.
어, 근데 빛 번짐 진짜 심하다.
마스크하고 좀 심해졌어.
원래는 없었지.
조금은 있었어. 하면은 좀 더 비번짐이 심해질 수 있다.
응.
그럼 어떻게 자기가 강제로 데려가서 당일날 예약하고 당일날 하고 아 이러고 집에 어, 이러고 돌아가야지.
이렇게 딱 운 좋게 한 자리 비어가지고 밖에 앉았다.
여기 여기 이쪽에 우리 바에 앉아있는 사람 있지, 벽에. 저분들이 여기 얘기했어. 우리 앉자마자.
아,
와인 라이트해서 맛있어.
이런 거 하고 싶었잖아, 우리. 우린 아니라 사실 나. <laughs>
아, 나도 좋지, 이런 거 있으면. 이러고 있으면.
근데 이제 뭔가 익숙치 않은 그- 그런 곳에서 이걸 하기가 약간 좀, 그리고 또 외국이니까 약간, 어, 아, 해보고 싶은데 한데 망설이다가 못 들어가고 망설이다 못 들어가고 맨날 그랬는데.
맞아. 어려운 것도 아닌데.
이제 우리 자주 가는 데도 생기고 이런 게 진짜 약간 사는 느낌인 거야.
그치.
살아봐야지만 느낄 수 있는. 근데 또 너무 조금 바운더리가 너무 좁긴 해. 아직 이렇게 그 가본 데가 많지 않긴 하잖아.
여기서는 한정적이지.
근데 그 내 친구들한테만 물어봐도, 여기 사는 애들한테만 물어봐도 너 여기 가봤어? 여기 가봤어? 이렇게 다 물어보면 다 한 번도 안 가봤대.
우리보다 좁게 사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우리도 한국에서 그렇게 지내긴 했잖아.
한국에서는 그게 좋았잖아. 그냥.
한국에서 뭔가 막 자, 자주 가고 이런 게.
Thank you.
Thank you.
그래, 그래서 내가 저번에,
진짜 fish and chips네?
그래서 내가 저번에 안 시켰던 기억이 있어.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으, 흐릴 것 같아.
아니, 핸드폰을 가져와서 찍는 게 낫잖아.
<laughs> 아니, 귀찮아. 먹어봐. 그냥 고등어?
응, 맛있는데?
맛있어? 그냥 참치야. 아니, 근데 이렇게 가시가 원래 많아?
저까지 먹어도 될걸?
그러네. 엄청 부들부들하네.
응.
아, 그냥 참치캔이랑 똑같네.
응.
참치캔 그냥 이렇게 먹네.
<laughs>
그래, 그래, 그렇게 겁내지 않아도 돼. <laughs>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저희 glazed 샀어요. Glazed 먹고. 무서워. 밖에 나가기 무서워. 둘이 뽀뽀해. 싸우면서 뽀뽀한다고. 무서워 죽겠네. 아, 밖에 홈리스가 있는데 홈리스 둘이 서로 싸워서 나가기 무서워서 바깥에 있는데 그냥 나가야지 뭐 어떡해. 이거 사서 이건 아직 안 먹고 후식으로 먹고 dumpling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 너도.
아, 저 사과도 샀어요. 짜란. 이게 뭐였더라? 캐, 캐나다 크리스피 뭐 뭐였는데?
어? 크림 있으면 맛있겠는데.
몰라. 아무튼 중국마트에 파는 사과.
무서워 죽겠어. 무서워 죽겠어. 왜 저래. 저러고 있어요. 쟤네 둘이 싸워요. 아무튼 그 중국마트 가서 사과 사고 크리스피 크림 가서 도넛 두 개 사서 사 불. 저렇게 비싸. 그리고 어미 젤리를 포기하고 dumpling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 스파다이나 티엔티 옆에 엄청 싼 만두 가게가 있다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향기 향기 풍겨 찐 맛도 여기 갈 겁니다. Juicy Fresh juicy dumpling 맛있겠다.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미니언즈 아니야?
<laughs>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이게 제일 배, 그거 아니야?
어, 이거 먹어봐야지. 오케이.
이거는 그냥 그거고 이거는 미니야.
오케이, 오케이.
저거 이렇게 시켜보겠습니다.
여기에도 팁이 있네. No tip. 이걸 엄청 줘.
꽤 많네. 이거 뭐야? 그냥 빨간 소스인가?
응.
핫칠리 소스네.
응.
이게 이 육즙 많이 들어있는 거다. 이게 애들이 옆에 애들이 많이 먹는 거다.
응. 이것도 여섯 피스짜리네? 어.
이건 그냥 찐만두?
어, 이게 찐만두.
이건 바닥에 구운 만두.
어.
맛있겠다.
Dumpling.
저희가 이제 Juicy Fresh 먹어봤는데요. <laughs> 맛있어요. 저희 다 세 개 시켰는데 십팔 불 조금 넘게 나왔고 그 고기가 돼지 향 하나도 안 나고 육즙 팡 터져서 맛있는데 네 피스짜리 그 국물 엄청 많은 사 점 구구짜리가 제일 맛있었고 오빠는?
<laughs> 다 맛있어.
오빠는 다 맛있었대요.
만두 킬러.
만두 세 판 먹었는데 오빠가 좀 더 많이 먹었는데 더 먹을 수 있는 정도.
나는 만두 킬러.
근데 보니까 한 사람당 한 세 박스씩 시켜 먹더라고요. 그냥 돈 걱정 안 하고 만두 먹고 싶을 때 가서 시켜 먹어도 좋을 것 같은 느낌.
뭐 종류가 다양하진 않은데.
음, 맛은 비슷한데 괜찮아.
어. 아, 맛있어. 어.
그냥 퀄리티 자체가 좋아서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저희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Good.
다음에 또 오빠랑 갈 것 같아요.
나는 가야지.
어휴, 아무도 안 왔는데 지금 한국인만 여기에 와 있네. 지금 도착도 안 했는데. 어휴. 여기로 와봐 이렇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와와와와. 오고 있어?
어.
어때?
나 못 볼 것 같아.
잘도 못 보겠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오오.
안 보이겠지? 차라리 저 쓰레기통 옆에 숨는 게 낫겠다.
You didn't work out today, did you?
Yeah.
Okay, good. Yeah, so I have it.
I oh, thank you. Thank you.
<laughs> 예. 아. 오.
<laughs> Three. So just in case.
Yeah. Like I was like, why did you ask me? And
Ready? Right? 오.
<laughs>
와우.
They should be. Yeah. I No, no, no.
I know, you too. You're really careful too.
I, I'm not. <laughs> I'm not. Sometimes my friends is like, "Oh my god, why you're so fast?" I'm like, mm, I don't know.
아, 뭔가
지금 어디 가고 있죠?
보드게임 동호회. <laughs>
보드게임 동호회 개멀어.
보드게임 동호회 정모.
킬이야 킬. 저희 아주버님이 버건디 special edition 얼마?
안돼 안돼, 그 얘기는 하면 안돼. 그러면은 이모한테 들어간다고.
Special edition 사셔서 그거 하러 다시 킬 왔습니다.
예전에 살던 집. 일 년간 우리의 몸을 뉘었던.
저기 좋았는데.
나 이거 그래서 빼야 된다니까. 안 그러면 까먹어.
끝이야.
끝.
제가 그래도 제가 일 등이죠.
끝났어. 와, 포도 없이 이 등 했다. 씨.
와. 예.
나는 두 번째 해봐도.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우와, 여섯 피스에 이 점 구구짜리도 있어? 그 왜? 오늘 마마. 어제 먹고 맛있어서 또 먹는 샐러드, 만두, 라면.
유튜브 안 닿아서 안
밖에가 하나도 안 보여요. 밖에가 하나도 안 보여.
우리 뭐 우리 뭐 부르즈 할리파에서 지내는 거니 뭐니?
무서워. 뭘 <laughs> 무서워요.
<laughs> 주변에 건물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하늘밖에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우리는 부르즈 할리파에 있는 것 같다 야.
<laughs> 여기 뭐 한 백삼십 층이냐고. 와, 고기 개쩐다. 고기 개맛있겠다. 왜 이렇게 잘 구웠냐? 우와, 고기 윤기 봐. 여기다가 이 아이를 또 주르르르르르르르르르. 우와. 이 집에서의 마지막 만찬. 집을 또 이사해? 네.
지겨워.
지금 집이 엉망진창이에요. 저 방도 엉망진창. 내일 저희 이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방을 못 써서 다 외식. 안녕. 잘 있어, 이십구 층. 집 앞에 마트 안녕. 저희 이제 유홀 빌려서 짐 다 싸서 이사할 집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비만 안 왔으면 좋겠다. 이사 그만하고 싶어. 한국 갈 때 다 버리고 갈 거야.
자기 저기 방이랑 화장실 한 번만.
닫아줘?
아니, 찍어줘.
아.
이사한 날엔 해룡반점이지. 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에 있어?
몰라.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
양장피는 중국집 고수들만 먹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양양.
아, 그래?
갑자기 밥 먹고 나왔는데 불꽃놀이 한다. 우와, 날씨 이렇게 좋은데 basement 하나도 안 보인다.
그런 말 하지 마.
짜증나.
삼 개월을 살아야 되는데.
아, 거기보다 더 오래 살아야 되네.
어. 아이, 금방이야.
금방이야. 금방이래요. 뭐가 금방이야! 금방이야. 러닝이나 때려야지. 아, 힘들어. 헤이. 후, 가자. 러닝하고 햄버거 먹기. 와, 야, 근데 카메라에 엄청 커 보여. 되게 작은데.
다행이네, 그래도.
<laughs> 이렇게 해서 얼마였지?
<laughs>
만 이천 원.
응.
양아치. 이렇게 하면 그냥 제대로 된 햄버거 하나 시켜서 둘이 나, 다 나눠 먹는 게 낫겠다.
응.
이거 유미와 세포들 새 시즌 나온다 해서 저거 보고 있어요. 유미와 친구들 새 시즌 나온다고 해서 이거 봄. 토론토의 일곱 시 삼십 분. 버스 금방 올 것 같은데? 양파 많이 매워요?
아, 진짜 너무 매워요.
<laughs> 지금도 매워?
미쳐버릴 것 같아. 어. 아, 그니까 매운 게 요 안에 돌아.
음. 아, 저는 양배추 담당이거든요. 양배추.
<laughs> 이번엔 너 차례.
내가 안 울릴 거지롱.
<laughs>
안 울리지롱. 유튜브가 고생했다.
가버렸어. 얘는 뺏겼어.
먼저 갈라 그랬는데.
응. 넌 뺏겼어. 자리를 잡아버렸어. 어떡해. 응? 어떡하냐? 저기도 있네.
M R I offers advanced medical scans using.
짜잔. 지금 시각. 나 이거 무슨 미슐랭 딱지인 줄 알았어. 내가 생각하는 비주얼이 아닌 것 같아.
정말 차가 많군요.
그래도 다른 매장에 비해 시작이 좋네.
그니까. 어, 이렇게 빨고 있어요. 불고기 먹어요, 얘들아.
이건 하늘에 구멍이 난 게 아니야? 아, 역시 피자.
엉망진창. 힘들어. 와, 얼굴 근데 진짜 많이 부었다.
살 수 있겠다.
금방이지.
아, 저희 지금 차 있는 현금으로도 살 수 있어요.
그럼.
근데 다 돈 내야 되는 거잖아. <laughs> 어.
빵은 못 하나서.
얼굴 진짜 많이 부었다.
빵.
아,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난 탕후루.
멤버십. 어, 저 아이스크림 되게 기가 막히다.
뭐?
저 아이스크림 기계.
아, 아이스크림 기계? 가자, 가자. 어제 일하고 열, 한 시에 일어나서 술 파먹으러 오신 분.
너가 못해? 내가 못해? 무슨 말이야?
라쿤이 돌아다니네.
라쿤이 돌아다녀. 라쿤이 돌아다녀. 라쿤이 돌아다녀.
저기 아직 있죠?
어디서?
저기 아직 있어.
어디서? 없어. 오, 오, 도망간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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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갔어.
성희쌤도 유튜버예요?
자, 집중. 하나,
화장 가로로 찍는 거 보니까 딱 하는.
아, 이렇게 안 하면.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제가 안 좋은데.
자, 준비. 네, 하나만 돼요.
이건 뭐야? 이건 그냥 메뉴? 근데 여기 happy hour도 싸더라. 저희 patio 완렸어. Go ahead, go ahead. 오. 오.
내가 또 맥주 기가 막히게 따르죠.
이것은 뭐였더라 이거?
Cajun
Cajun honey garlic.
honey garlic.
맛있겠죠. 오늘은 상태가 메롱인 관계로 입만 내보내겠다.
뭐만 해본다고?
상태가 메롱인 관계로 입만 나와.
이 wing은 여름 한정만 하나?
여름 한정. 우리가 그때 먹었을 때 그래도 좀 한 칠월 막 이쯤 아니었나?
어. 이 즈음이었을걸? 음. 근데 이건 케이준이라기보단 그냥 wing인데? 거의 안 뿌려져 있어. Hot and garlic.
윙을 잘해. 윙 맛집이야.
확실히. 토토하. 토토하 그 잡채. <laughs>
아, 배가 너무 불러.